안녕하세요. 깐깐한 금자씨네입니다. 오늘은 팥잎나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팥에는 제니스테인이라는 항암, 항산화, 골다공증을 억제하는 성분이 있는데요. 팥잎에 팥의 스물일곱 배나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네요. 팥잎나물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먼저 연한 잎을 뜯어서 데칠 거예요. 그리고 함께 무칠 아삭이 고추도 송송 썰어주세요. 물이 팔팔 끓으면 팥잎을 넣어주세요. 팥잎이 다른 채소에 비해서 잎이 무르지 않기 때문에 뚜껑을 덮고 충분히 데쳐주시면 됩니다. 팥잎이 다 데쳐지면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꼭 짜주세요. 물기를 짠 팥잎은 한 장 한 장 떼어내 주세요. 그래야 양념했을 때 양념이 잘 배이게 됩니다. 들어갈 양념은 된장만 하셔도 좋고요. 된장에 고추장을 섞어서 함께 무치셔도 좋습니다. 양념이 잘 배도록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그리고 썰어 놓은 고추를 함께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줍니다. 팥잎은 특별한 향이 없기 때문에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팥잎은 성인병 예방이나 붓기를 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